오늘 제가 소개할 차량은 더뉴 카니발입니다. 어, 등급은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으로 최상위 등급이고요. 일 인 신조 무사고 차량입니다. 옵션은 완전 풀옵션 모델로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을 다 넣었어요. 듀얼 썬루프, 프리미엄팩, 드라이브와이즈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서 제가 봤을 때 더뉴 카니발 끝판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천장에 루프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교토 제품이고 이백만 원 정도 하는 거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행을 다니시거나 뭐 캠핑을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봤을 때, 어, 아주 좋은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전방 카메라가 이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Surround view 기능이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 여기 하단에 보시면 이제 반사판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전방 추돌 반사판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요 루프박스 교토 제품, 뭐 일체형이 가장 좋은 교토 제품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백만 원 정도 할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그리고 엔진룸을 보면 저희가 다, 다 세척을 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엔진룸도 매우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휠 상태를 보면 큰 흠집 같은 거 없이 뭐 깨끗한 상태고요. 뭐 조그만 흠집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차량을 매입하고 나서 양쪽 다 모두 새 제품으로 제가 장착을 해놨어요. 이렇게 뒤쪽에도 여기 휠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스가 거의 없을 정도로 깨끗하죠. 그리고 뒤쪽에는 뭐 엘이디 포그 램프가 들어가 있고, 이쪽 뒤쪽 휠 상태를 보면 여기에는 조금 흠집이 조금 있는데 뭐 심하게 뭐 티가 나고 그런 정도는 아닙니다. 그리고 좀 반대편 쪽도 이제 사이드 스텝은 제가 신품으로 교체를 해 놓은 상태고요. 앞에 여기 조수석 앞쪽 휠 타이어도 휠, 휠도 상태가 아주 좋아요. 그리고 여기 엘이디 라이트, 그리고 사구 안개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노블레스 등급부터 이제 들어가고 프레스티지는 추가 옵션이에요. 그리고 요거 오토 슬라이딩은 기본으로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노블 스페셜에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노블 스페셜에는 요 메모리 시트가 이제는 들어가 있어요. 노블에는 안 들어가고 노블 스페셜부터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는 완전 풀옵션 모델로 여기 공버튼 없이 꽉 차 있죠. 차선 이탈 후측방. 그리고 키로수는 사만 천백십구 킬로미터를 이제 운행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이제 유보 내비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버튼 시동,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프로토 공조기 이런 것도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surround view 기능인데 이제 삼백육십 도 이제 카메라로 뭐 다 볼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제가 봤을 때 유용하게 쓰실 수 있고요. 이제 트렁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식 트렁크인데 이것도 이제는 기본적으로 이제는 들어가 있는 옵션이고요. 어, 뒤쪽에 보시면 이 바닥에 이 전 차주분이 코일 매트를 이제는 깔아놨는데, 어, 요것도 금액이 뭐 그렇게 싸지는 않기 때문에 이제 없는 것보다는 뭐 있는 게 더 장점이겠죠. 그리고 요거 지금 루프박스 안쪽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공간이 꽤 넓어요. 그래서 어, 정말 캠핑을 다니시거나 여행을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여기에다 짐을 많이 싣고 다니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 저는 뭐 루프박스가 있으면 뭐 저는 장점이라고 무조건 생각을 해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제가 이렇게 처음으로 올리는 이제 차량이기 때문에, 어, 더더욱 저는 이제 좋은 분이 이제 구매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어, 언제든지 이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이 뭐 차량에 관심이 있으시면 여기 보이시는 위쪽에 전화번호 있죠? 이쪽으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이렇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